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 호숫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오르시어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다리 저는 이들과 눈먼 이들과 다른 불구자들과 말 못하는 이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을 그분 발치에 데려다 놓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되자 군중이 이를 보고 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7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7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에 가득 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대림 1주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 시기 동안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분을 기다리는 것, 이거죠? 네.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성탄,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그 성탄이 대림 시기를 지내는 것. 근데 그때 그 기다림의 대상이 누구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분의 신원, 정체가 뭐냐? 내가 믿고 기다리고 있는 그분을 나는 어떤 분으로 기다리고 있느냐라고 이렇게 되물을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복음들을 곰곰이, 성경 말씀들을 곰곰이 되새겨 보면 그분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우리들에게 딱 밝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복음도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읽을 때 오늘 복음이 우리들에게 새롭게 들려질 수가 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다가와서 온전해졌다, 치유받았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온전해졌다. 여러 가지 결함을 가지고 상처를 입고 그렇게 지낸 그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면 온전해진다는 거예요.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일용할 양식을, 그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오늘 복음은 우리들에게 제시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주님을 만나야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믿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그분이 어떤 분이냐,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그 생명을, 일용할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믿고 그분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야 우리는 온전해지고 그분을 만나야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데 방점이 찍힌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다리는 그분, 그래서 그분을 만나면 우리는 기뻐한다. 그분이 오실 것을 기대한다. 그냥 아니 남들이 성탄이니까 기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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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기뻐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대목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대목이에요. 사실 보통 때 우리가 연중 시기 때 이 복음을 읽으면 새롭게 이게 다가올 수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이 대림 시기 동안에 이 복음을 접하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분의 정체가 누구냐, 그분의 신원이 뭐냐, 여기에 방점을 두고 이 부분 복음을 읽어 내려간다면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도 이 복음을 통해서 또 우리의 기도를 봉헌할 때 우리가 기다리는, 저마다 기다리고 있는 그분이 그렇게 우리에게 온전함을 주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가져다 주는 그 분이심을 고백하면서 또 이 우리의 기다림을 더 절실하게 갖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